무서워. 저는 나쁜 가면 안 돼요.
자, 여기로 오시면
찾아 또. 우와!
너, 나, 얘.
힘다.
일단 한번 이렇게 갈궈서 시작하는 거야. 알았지? 어, 오, 잘하네.
여기다. 여기도 여기도. 헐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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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자.
야,
아빠!
어, 어디가? 여기 밟으면 안 돼. 맘마야, 맘마.
딸때 딸때
마? 까까 아니라 맘마, 맘마.
떼떼야
잭대 아니고 상추.
아샤야 마샤야 마샤.
상추 해봐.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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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여기는 그렇게 하면 아야야, 벤.
깎아 먹을까? 와. 나나나 냠냠냠. 음.
오, 나이스.
아니, 형은 이렇게 고생하는데. 언제도 부드러워. 명미양. 어, 열받네.
참나.
야, 괜찮아. 야, 너 똥도 싸고 잘한다.